보면은 다산 신도시가 이렇게 좀 위아래로 나눠져 있어요. 요 위에도 다산이 있고 아래도 다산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시청자분이 본 거는
다산 금강 펜테리움 아파트를 보셨는데 이 차 아파트를 보셨는데 삼십사 평대 실거주로 보셨다고 합니다. 지금 좀 가격이 많이 올라온 상태인데 매수해도 좋은지 대표님과 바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받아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저기 이쪽 다산 신도시를 보신 이유가 있어요?
아니, 이제 그쪽이 신도시가 되니까 앞으로 투자 가치도 있다고 해서 어, 거기서 살면 어떨까 해서.
네. 네. 자, 우리 시청자분도 잘 알고 계셔야 될게요.
네네.
어, 이런 신도시는 경기도 쪽에 있잖아요.
네.
경기도 쪽으로 나갈 때는 다른 거 다 생각 안 해도 돼요. 딱 하나만 내가 알고 있으면 돼. 그게 뭐냐면 교통이에요.
아, 예.
그 교통인데 광역교통이라고 해서 이런 수도권하고 서울을 이어줄 수 있는 교통이 있죠.
네.
이런 호재 있는 지역으로 가면 실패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아, 네.
그러면 우리 지금 다산에서도 지금 지구 같은 경우가 그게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우리가 판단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럼 한번 제가 보도록 할게요.
네.
봤더니 뭐 지금 신도시 개발되고 하다 보니까 신규에 대한 프리미엄은 분명히 붙어요. 그만큼은 상승은 한 시세고요. 보면은 다산 신도시가 이렇게 좀 위아래로 나눠져 있어요. 요 위에도 다산이 있고 아래도 다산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시청자분이 본 거는 위쪽에 있는 다산 이 진건지구를 본 게 아니라 아래쪽에 있는 지금지구를 봤어요.
네.
근데 요 지금지구는 어 뭐가 없냐 하면 이 위쪽 다산은 이런 팔 호선에 대한 연장, 그러니까 교통 연장이 있어요. 교통호재가 있어요.
네.
얘는 그래서 좋아요. 앞으로 교통이 팔 호선이 뚫리게 되면 더 좋아져요. 근데 여기는 지금 지구 쪽은 지금 우리 선택하신 데 있죠?
네.
여기는 그게 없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들어가더라도 기다린다 하더라도 집값이 많이 오르지 못하겠죠.
아, 네네.
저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매수 들어가는 거는 반대 의견 드리고 싶어요.
아, 네.
대신에 이러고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어, 지금 혹시 사시는 데가 어디예요?
어, 잠실이요.
잠실이요?
네.
그러면 이렇게 강 건너가지 마시고요.
네.
잠실에서 보면 강동구 알죠?
네.
강동구에서 우리 그 미사강변 도시 하남 쪽도 아세요 혹시?
미사리 쪽 있는 하남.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쪽 아시죠? 가보신 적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강남 잠실에 있는 분들도 많이 가시니까.
가본 적은 없는데, 네.
이 중에서 좀 확실한 지역이 있어요.
네.
교통도 앞으로 개발이 되고요. 주변 지역에 사람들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확실한 호재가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어, 앞으로 이게 여기는 오 호선이 개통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어디냐면 이거 꼭 기억하세요.
네.
여기는 앞으로 덕풍역이 개발이 될 지역이에요. 덕풍역.
예.
아, 오 호선 덕풍역이 개통될 지역이고 추가로 여기는 앞으로 삼 호선도 들어오게 돼요.
아, 네.
그러면 삼 호선, 오 호선 더블 역세권 되는 지역이고요.
네.
요 주변에 또 이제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게 되는데 삼 기 신도시 중에서도 여긴 또 업무시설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네. 예.
그러면 사람들도 많이 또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네.
그럼 교통도 더블 역세권 되고 업무시설까지 들어오니까 당연히 두 가지 호재를 다 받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여기서 어떤 데가 좋냐 하면 당연히 덕풍역 역세권 단지가 좋겠죠.
아, 예.
예, 좋은데 요 단지를 잘 기억을 하시고 잘 적어 놓으셔도 돼요.
예.
어, 어디냐면 요 덕풍 역세권 될 자리에 풍산 아이파크 일 단지라고 있어요.
아, 예.
아마 이쪽 그 우리 아까 다산 쪽 있죠?
네.
여기 본 금액하고 별로 차이 없거든요.
아, 네.
근데 앞으로 더블 역세권 되고 업무시설까지 들어오면 더 많이 오를 수 있겠죠?
아, 네네.
자, 요쪽으로 꼭 보세요. 아셨죠?
아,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네.